안녕하세요. 포리의 부처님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때로 이해할 수 없는 악연이 찾아오고 지울 수 없는 깊은 상처를 남기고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향한 미움과 분노는 너무나 당연한 감정처럼 느껴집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결코 용서하지 않으리라 다짐하며 우리는 마음속에 날카로운 칼 한 자루를 품게 됩니다. 하지만 그 칼을 품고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상하게도 고통스러워지는 것은 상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오늘은 왜 미움이라는 감정이 결국 상대를 향한 복수가 아닌 나 자신을 파괴하는 칼날이 되는지에 대한 부처님의 깊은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옛날 한 제자가 붓다를 찾아와 눈물을 흘리며 호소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저에게 씻을 수 없는 모욕을 준 사람을 도저히 미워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분노를 어떻게 해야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붓다는 제자를 가만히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너에게 흙덩이를 던진다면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몸을 피하거나 옷에 묻은 흙을 털어버릴 것입니다. 붓다가 다시 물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너에게 아름다운 꽃다발을 건넨다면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감사히 받아 그 향기를 맡을 것입니다. 붓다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렇다. 세상의 칭찬과 비난도 그와 같다. 칭찬은 향기로운 꽃다발과 같고 비난과 모욕은 더러운 흙덩이와 같다. 지혜로운 사람은 흙덩이를 받지 않고 털어버리듯 남의 악의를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남이 던진 흙덩이를 굳이 자신의 마음 밭에 가져와 심고는 이것은 그가 던진 흙이다라며 날마다 들여다보고 분노하며 자신의 밭을 더럽히고 황폐하게 만든다. 이어서 붓다는 더욱 엄중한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는 것은 마치 뜨거운 숯이나 독사를 손에 움켜쥐고 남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다. 던지기 전에 먼저 자신의 손이 타들어가고 독이 퍼지는 것은 바로 너 자신이 아니겠느냐. 미움이란 그런 것이다. 그것은 상대를 해하기 전에 먼저 너의 마음을 불태우고 너의 영혼에 독을 퍼뜨리는 가장 무서운 적이다. 그렇습니다. 미움은 결코 상대를 향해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 칼날은 언제나 안쪽을 향해 있어 그것을 품고 있는 나의 마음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숙이 베어냅니다. 미움이라는 감정에 사로잡혀 있을 때 우리의 몸과 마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심장은 불쾌하게 뛰고 혈압은 오르며 온몸의 근육이 긴장합니다. 잠을 제대로 이룰 수 없고 음식 맛을 잃어버립니다. 우리의 에너지는 온통 그 사람을 미워하는 데에만 소모되어 정작 내 삶의 소중한 것들을 돌볼 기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또한 미움의 칼은 우리의 시야를 가립니다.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보지 못하게 하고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친절을 느끼지 못하게 합니다.
오직 그 사람이라는 존재에만 갇혀 세상 모든 것을 원망과 불신의 눈으로 바라보게 만듭니다. 결국 나 스스로를 세상과 단절시키고 고립의 감옥에 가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나를 해치는 칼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첫째, 이 미움이 나를 얼마나 고통스럽게 하는지 온전히 인정해야 합니다. 이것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일임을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이 고통을 이제 그만 멈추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둘째, 미움의 대상을 향해 있던 시선을 나 자신에게로 돌려와야 합니다. 그 사람이 아닌 상처받고 아파하는 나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그동안 많이 아팠구나, 미워하느라 너도 참 고생이 많았다라며 스스로에게 따뜻한 연민의 말을 건네주세요. 나 자신을 향한 자비심이 커질 때 타인을 향한 미움은 설 자리를 잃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의 이 미움도 그 상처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인연이 닿으면 모든 것은 강물처럼 흘러갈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을 감정에 나의 소중한 현재를 저당 잡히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혹시 당신의 마음 주머니에 누군가를 향한 미움의 칼이 들어있다면 오늘 그 칼을 조용히 꺼내 내려놓으십시오. 그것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이며 굴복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나를 해치는 칼을 내려놓는 순간 당신의 마음에는 비로소 평화가 찾아오고 새로운 행복이 깃들 공간이 생겨날 것입니다.